가방은 내가 여기 있어. 저 하우스에 있는 게
아니, 아니, 저 밖에.
아, 저거? 저 대야 있는데? 그거 뽑아와야 돼? 그냥 잘라와야 돼?
칼 있어.
칼 잘라?
어. 떡잎은 내 드리고.
네.
소가 밥 달라고 또 그러나. 김치 육수 내고 있습니다. 김치 담글 육수. 어휴, 벌써 땅거미가 내려서 어둑해지네. 육수.
금방 어두워지겠어.
여기 갓. 아우, 잎이 잘 컸네 아주.
야리야리해.
잘라야 돼?
응. 떡잎이 져가지고.
벌써 무청을 매다셨네. 다 뜯어야 돼, 이거?
다 뜯어야 되겠지? 저 김장에 넣어야 돼. 고추 씻다 보니면 반나절 다 가고.
준비가 더 시간이 많이 걸려. 잘 타고 있나? 잘 탄다. 이게 바싹 말라가지고. 아이고.
아까 할머니가 갓이 들어간다고 했잖아. 근데 배추 씻었잖아. 이게 갓이야.
그 배추가 이
김장김치에 넣는 갓.
소연이가 알까, 그거? 너 그 김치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소연이가 이제 알아듣지?
갓.
소연이가 보면 알게 돼.
나 먹어봤는데.
그래?
근데 핸드폰으로 뭐 하세요?
너 먹어봤을지도 몰라. 갓김치라고 니네 아빠가, 니네 아빠가
아, 나 갓김치 아는데.
꺼봐.
좋아하는 그거야. 갓!
근데 핸드폰으로 뭐 하세요?
갓! 알겠지?
할아버지 뭐냐고?
응. 언제는 아빠한테 이걸 보냈는데 여기 하늘 전체를 다 보여주던데.
어. 아, 저거, 드론 촬영한 거?
어.
그거.
소연이도 봤구나?
그리고 아빠가 보여줘가지고
그랬구만.
이게 갓김치 하는, 내일 갓김치도 할 거예요?
갓김치도 하는 거 할머니.
네 가지를 다 하는 거.
여러 가지 다 해.
어떤 걸 하냐면요,
응,
무김치?
응,
무김치하고 그다음에 갓김치하고 배추김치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뭐였더라?
응, 응,
아, 파김치.
응. 맞아.
그렇게 한다고?
파김치, 갓김치, 배추김치, 무김치, 파김치, 배추김치. 그 다음에 하나는, 아, 하나 뭐 있지? 아, 갓김치.
<laughs>
네 가지라서 헷갈렸다.
응, 갓김.
언제 같이 다 해놨지?
할머니가 여기 다 심어놨지.
네, 언제 심어?
달라고. 소연이가 못 있어. 응,
소윤이가 심어놨나?
그랬나 봐.
싫어요.
그런 걸 싫어해?
저거 갓
응.
다 뽑아?
응. 그거 뭐.
저 그만 싫어해요. 저기 있는 거 다 뽑아야 돼, 갓.
응.
이게
다 보고 왔어?
저거 단체 다 뽑으라는데.
어, 다 보고 이제 끓는다.
응?
이제 끓는다.
그 안에 있는 게 뭔데?
이거?
가마솥 안에 있는
가마솥 안에 뭐가 있을까? 알아맞혀봐.
할머니 머리 아닌 것들이 다 이렇게 보면 여기 다 벌집 지어놨어요.
이게 그 사람 가르쳐 주는 대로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 동생집이 제 삼촌 그 튀겨갔는데 잘 튀겼던데.
이렇게 아주 따로 쏙 빠지게 되더라고, 그 사람도, 저 원주도.
그래서 내가 아우, 내년에 주워 갖고 와서 해 먹어봐야지 했더니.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던데.
응?
저 프라이팬 같은 데 이렇게 해갖고 뚜껑
응.
가지 그거 아니야?
덮는 게 있으면 이렇게 눈을 따갖고선에 구워 먹는 게 제일
이 가지야?
응.
맛있던데, 난.
아니, 이거 내가 뭐지?
어우, 가시면 배추 줄거리 같아.
그게 가지요?
응.
어휴,
갓김치 먹는 거.
벌써
나 이건 짧은 이거는데 이거는 아주 응.
아직 가지 향기가 짙던데 먹어보니까 그 탄 갓은 그렇게 향이 깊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아주 국자리가 좋아.
알키한 맛이.
그러니까 재훈에 아저씨네가 많이 해서 뜯어가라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초장에 좀 달라 그랬어요. 아이, 뭐 얼마 안 돼서 그래더니 해고 보니까 뭐 많은데 다 뜯어서 먹으라고 오라고.
이게 좋나?
내가 그래서 그러면 나는 태세 뭐나 먹을 사람이 아니까 좀 줘.
좋나? 응.
잘 가. 또 자빠지지 마. 아유, 그래서 크다.
<laughs> 이제 많이 컸다.
갖다 생겼다 지금.
어, 이렇게. 음. 더 쉬어야 되네. 배추가, 아이, 저거 해놓은 것 같아서 그랬더니 또 뭐가 필요해. 김장이. 오지 마!
할머니 갓김치.
좀 이따 와!
좀 이따 와. 물.
아,
물 흘러간다며 와. 됐어. 이제 와도 돼.
아니야.
밤, 둘, 넷, 여섯,
와도 돼. 말랐어, 이 삼촌?
여덟, 예?
말랐어?
밤이요?
응. 안 말랐어, 말랐어.
열. 아니, 조금 말랐어요.
그럼 조금, 짜는 있었니, 해야
약간 말랐어. 수분이. 13개. 13개. 자, 보자, 보자, 보자. 또, 또.
된 거는 배추김치에는 다 쓰고 그래.
이거는 김치?
응.
내일도 이거, 내일 김치 만들 거야?
분밤합니다, 분밤.
응.
분밤.
이거 아빠가 잘 먹어.
갓김치 아빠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
그러니까.
그거?
그래.
우와.
소윤이 아빠가 좋아하는 거야, 그거?
그래.
촉감이 완전 좋은데?
응?
촉감이 완전 좋아.
뭐?
그러네? 진짜 나오네? 진짜 나와.
응. 가서 이제 물 꺼질러? 어머니가 아까 알려줬지?
할 줄 알아?
오른쪽 갔다가 왼쪽?
아니, 지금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돼?
노란색?
잠근 게 이렇게, 이렇게 잠가, 이렇게 열렸지?
어떻게
반대로 저 소 있는 대로, 소 있는 대로 잠궈.
이렇게?
해봐.
이거 한 번만 하면 그 노란색만 하면 끝이야?
어, 어, 소 있는
알겠어.
어이,
대로,
아, 노란색?
어. <laughs> 어렵고 남자 잠그고.
<laughs>
됐어.
아, 됐어.
아, 형이 했어?
아빠가 쭉 봐.
이제 확실히 배웠어?
배웠어?
어?
배웠어, 이제?
아빠가 하나 가르쳐줬어.
응.
너가 하나는 해줘.
이렇게 하면 잠그고 이쪽으로 하면 열리고 그래.
오른쪽으로 하면 열려?
어, 어.
왼쪽으로 하면 또 왼쪽으로 했는데?
잠기고.
나 딱 중간을 했는데 아직도 못 했어?
아니야. 상대서 이제 물 안 나오는 거야.
자,
바구니 갖다 바구니.
바구니가
아주 있어. 갖고 와, 이거.
오 깜짝이야.
하다 이제.
오 깜짝아.
깜짝이야. 갓이야, 갓.
어 깜짝이야.
뭐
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 뒤에 뭐가 있나 했더니 할아버지 했는 분은. 어 깜짝아. 아 깜짝 놀랐네.
뭘 놀래?
아, 되게 반짝 놀랐어요 저거.
밤 다 익었다, 이제. 너 밤 안 먹어?
응.
군밤. 응?
응.
맛있는데?
나무가 다 탔네요.
어, 맛있는데?
구나.
굵은데 맛있던데?
굵은 건 그 집 거고, 조금 작은 건 우리 거고.
어. 그래서 내가 형님네 밤, 난 다 형님네 밤인 줄 알고 형님네 밤이 엄청 굵어졌어요.
아니야.
뭐 이래가지고 집에 가져가서 까먹었는데 맛있었어.
그 맛도 좋더라고.
그 신님이.
그거 저 몇 알갱이 남아있는데 마저 까먹어야지. 냉장고에. 냉장고에 얼른 먹어야 돼. 그 배추도 자기 안 먹으면 언니 갖다 줘.
아, 우리 언니가 또 나도 먹어야 되는데.
생배추도 먹.
생대추 먹어야 돼.
좋대.
생배추 형님이 준 거 먹고 엄마네서 또 둘째 언니네 배추 털어왔는데 먹는다고 잔뜩 갖다 냉장고 넣어놓고 먹지도 않으면서 나는 별로 안 먹어 배추.
응.
그게 저 좋댔잖아.
안 먹게 돼.
난 대추 저 먹었어.
좋아해?
아까워서 나도 자꾸 오면 가면 우두두두. 근데 나 이제 그 시퍼런 거 자꾸 벌레지게 떠다먹길래 에이 두드려 털었지 이랬더니 이거 알았더니 그건 안 익던데 늦게는.
응. 아이 파란 거 따면 안 익는다는데?
아니, 어느 정도 익은 거면 이거.
어, 안 익어. 아니 어느 정도 약 올린 거는
그러니까 검은색
아, 이거 그러면.
아니 약간 저기 왜 퍼렇고 싱 저기 한 거는 익더라고 그랬는데 아주 시퍼런 거 그건 아니고.
익는데. 어.
그래서 아 늦게 그래도 그거 저거서 좀 먹었어. 그래 내가 지금 삼촌들은 밤 튀기는데 그거 가지고 튀겨. 그러니까 잘 안 된대.
에이, 눈깔이 안 따고 했다 큰일 났어요. 큰일 났다 했어요.
그래.
다 터져가지고 입에 맹들고 아유 그 손님 거는 반은 다 없어지고 그래서 그 손님이 다행히 그냥 이것만 가져갈게요. 우리 딸내미만 먹이면 돼요. 이분은 여 원주 사람이야. 원주 사람이고 우리 집에 뻥튀기 하러 온 사람이고 그런데 뭐 딸내미가 한국이라 그랬나 뭐라 이래가지고 거기 있다나 뭐 있잖아. 그래가지고 저기 뭐 기반만 가져가고 말아버렸어. 괜찮아 혹시 물어내야 될 판이야. 반값.